이런 연출을 수긍하면서까지 올라온 탑세븐에서 배제한다는 것은 상상하기 힘들고요. 그렇게 여러 가지로 면밀하게 가지치기를 한 결과 제가 이 결론에 도달을 했습니다. 안방티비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안방티비의 그것이 알고 싶다입니다. 오랜만에 동영상으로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립니다. 요즘 우리 트로트 팬분들께서 굉장히 그 즐거움이 많으십니다. 엠비엔의 현역가왕 시즌투와 티비조선의 미스터트롯 시즌쓰리가 쌍끌이로 많은 트로트 팬들의 관심을 불러일으키면서 여러분들께 즐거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매회 때마다 출연하는 참가자들이 열과 성을 다해서 보여주는 무대를 보시면서 아, 여러분들 트로트의 매력에 흠뻑 빠질 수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이런 또 즐거운 프로그램을 보시면서 여러분들께서 또 응원하시는 가수에 대해서 어, 응원을 보내고 또 박수를 보내고 하는 것도 어, 또 다른 재미일 것이고, 또 어떤 그 스타가 탄생을 할지, 뭐 예컨대 미스터트롯 시즌 쓰리 같은 경우는 어떤 또 새로운 어, 인물이 등장할지, 또 현역가왕 시즌 투 같은 경우에는 누가 또 진정한 어, 가왕의 타이틀을 차지하게 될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또 예측해 보시고 어, 또 탈락자, 어, 진출자를 맞추는 이런 또 재미도 쏠쏠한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많은 그 유튜브 컨텐츠들이 뭐 이번 주 탈락자는 누구, 또 뭐 이번 진출자는 누구, 이런 컨텐츠를 가지고 매주 이 영상을 만들어내는 것 같습니다. 자, 저는 이번 영상에서 확실한 탑세븐을 여러분들께 예고를 드리려고 합니다. 야, 이거 뭐 너무 이른 거 아니냐? 아직까지 탑세븐 가려면 한참 남았는데, 예, 이제 중반전을 그 치르고 있는 중이고, 또 좀 있으면은 뭐 탑텐도 있을 것이고, 아직 탑세븐이라는 단어가 달리기에는 한 한 달 정도는 더 남지 않았나, 예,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실제로 탑세븐이 결정되는 거는 바로 결승전이죠. 네, 탑세븐이 결승전을 벌이기 때문에 탑세븐을 말씀드린다는 것은 실제로 결승 진출자를 정확하게 예측해낸다는 것입니다. 근데 왜 안방티비는 이렇게 좀 이른 시기에 탑세븐을 말씀을 드리느냐? 아, 그것은 바로 제가 스포일러의 오명을 쓰기 싫어서입니다.
대략 녹화 일정들을 보게 되면은요, 어, 방송에 나가는 그 분량은 이미 빠르면 뭐 한 달 전에, 늦어도 이 주 전에 이렇게 촬영된 분량들이 나갑니다. 물론 마지막 결승전은 라이브로 진행이 된다 이렇게 알고들 계시는데, 그것도 요즘에는 내용을 다 녹화하고 마지막 투표만 라이브로, 그리고 그 결과 발표만 라이브로 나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이야말로 정말로 어떠한 그 탑세븐에 대한 정보도 없는 때이기 때문에 이때 탑세븐을 예측하는 것이 가장 공신력 있고 정말 이것은 예측이다. 어, 누군가로부터 정보를 받은 것이 아니라 순수하게 분석하고 예측한 내용이다. 이거를 입증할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시기에 여러분들께 아, 탑세븐에 대해서 제가 언급을 하려고 합니다. 뭐 물론 뭐 미리 우승자를 얘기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만, 아, 많은 채널들이 이렇게 확정적인 그 내용에 대해서 다루려고 하질 않습니다. 왜 그러냐 하면은 사실 저도 고민을 많이 했는데요. 누군가가 우승할 것이다. 누군가가 탑쓰리가 될 것이다. 누군가가 탑세븐이 될 것이다. 라고 아예 단정을 지어버리는 것은 지금 스물다섯 분이나 되는 쟁쟁한 현역들이 참가를 하고 있는데 거기서 배제된 나머지 분들, 그분들의 팬들 입장에서 보면은 굉장히 그 불쾌하실 수도 있고 또 실망하실 수도 있는 내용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좋은 게 좋고 조회수가 많이 나오려면은 가능한 많은 분들을 언급하는 것이 유리하기 때문에 아, 특정 인원에 대해서 단정한다든지 어, 확정적으로 얘기하는 것보다는 두루뭉술하게 뭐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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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들이 되지 않을까 예상한다. 이런 콘텐츠들이 대부분이죠. 예. 그래서 저도 고민을 많이 했는데, 음, 우리가 월드컵 우승국, 뭐 월드컵 사 강 이런 거를 예측을 할 때 다른 나머지 나라들 국민들한테, 어, 또 다른 국가들의 팬들한테 이 욕먹는 것이 두려워가지고 전문가 입장에서 나름 또 소신 있게 밝혀야 되는 그런 상황에서 다 뭐 이 나라도 우승할 것 같다, 저 나라도 우승할 것 같다 하면 이게 뭐 글쎄요. 음, 그래서 제가 화끈하게, 아, 냉정하게 안방티비에서 판단하는 탑세븐을 오늘 공개를 하려고 합니다. 네, 이미 지금 사진에 다 나와 있죠. <laughs> 예, 저는 바로 이분들이 탑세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아, 고민 많이 했습니다. 이분들을 뽑는 데까지 여기에 얼굴이 안 나오신 분들 중에서 너무너무 유력하신 분들이 많았어요. 뭐 신승태 씨라든지 양지원 씨라든지 뭐 박구윤 씨라든지, 예, 뭐 공훈 씨라든지.
그 외에도 뭐 정말 많은 분들, 또 제가 평소에 또 친분이나 아니면은 어, 자주 뵙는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한강 씨라든지 김수찬 씨라든지 나태주 씨라든지 성리 씨라든지 송민준 씨, 김중연 씨, 재하 씨, 전종혁 씨, 최우진 씨, 노지훈 씨, 평소 방송이나 행사장에서 자주 뵙는 분들, 또 이런저런 뭐 개인적인 인연이 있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예. 그래서 차마 어, 이렇게 일곱 명을 꼽아서 말씀드리기가 굉장히 곤란했는데요. 아, 하지만 그거는 그거고 예측과 분석은 또 예측과 분석의 영역이니까 제가 비난을 무릅쓰고 이렇게 일곱 분을 뽑아봤습니다. 뭐 사실상 이번에 현역가왕 시즌투가 시작될 때 이미 뭐 우승자도 많은 분들이 예견을 하시고 뭐 탑쓰리, 탑세븐들을 뽑아서 지명을 하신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저 역시도 그랬죠. 그래서 누가 봐도 정말 그 우승권에 놓고 봐야 될 분들을 뽑자면 이 안에 답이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 일곱 분을 뽑은 이유는요, 여러 가지를 종합적으로 제가 판단을 해봤습니다. 가수 개인들이 가지고 있는 역량, 가수로서의 가창력, 그리고 가창력을 기반으로 해서 대중을 사로잡을 수 있는 가수 개개인의 매력, 그런 매력을 바탕으로 지금까지 확보해온 가수의 열성 팬덤들, 또 현역 가왕이니만큼 그동안 현역으로 활동하면서 알려진 본인의 인지도, 그리고 여러 커뮤니티와 동영상 플랫폼 등에서 조회수로 나타나는 대중의 관심과 화제성, 구글 트렌드 지수, 그리고 마지막으로 프로그램을 제작 기획하는 제작사, 연출진의 시청률 손익 판단, 이런 것들을 제가 고려해 가지고 뽑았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여러 가지 조건들을 고려해 보신다면 여러분들께서도 이 일곱 분을 손쉽게 아마 뽑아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런데 이런 조건들을 똑같은 기준으로 판단했을 때 여기에 근접한 분들이 몇 분 계십니다. 예컨대 앞서도 말씀을 드린 뭐 신승태 씨라든가 양지원 씨, 김수찬 씨, 나태주 씨, 송민준 씨, 성리 씨, 박구윤 씨, 그 밖에도 많은 분들이 제가 방금 말씀드린 이런 기준에서 봤을 때 이 일곱 분에 거의 근접하게 접근하시는 분들이 꽤 있습니다. 다만 그것이 근접하게 접근한다는 것이지 일곱 개만 담을 수 있는 바구니에 넣어야 한다면은, 그래서 옥석을 가릴 수밖에 없는 냉정한 상황이 온다면은 결국 뽑혀서 남을 분들은 이분들이 아닌가 하는 결론에 제가 도달을 했습니다.
자, 먼저 박서진 씨, 신유 씨, 진해성 씨, 에녹 씨. 특히 박서진, 진해성, 에녹 씨 같은 경우는 이번 현역가왕 시즌투에 참가하는 모든 가수들을 통틀어서 가장 많은 팬덤을 확보하고 있는 분들입니다. 아마도 그 기준으로만 따진다면은 박서진, 진해성, 에녹 이 세 분이 탑쓰리를 놓고 겨룬다고 해도 별다른 이의가 없을 만큼 많은 팬덤을 확보하고 있는 분들입니다. 거기에 또 다른 트로트 오디션 프로그램의 우승자 출신인 강문경 씨, 그리고 젊은 층에도 많은 어필을 하고 있는 최수호 씨와 트로트 신동 라인의 황민호 군, 이분들의 활약과 거기에 대한 기대를 빼놓을 수가 없고요. 그리고 신유 씨 같은 경우는 어떻게 보면 제작진의 입장에서 보면 정말 초강수, 무리수를 둬서 경연에 참가시킨 캐릭터입니다. 신유 씨 본인이 이런 경연에 참가하고 싶어가지고 제작진에 부탁을 했다? 일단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가능성이 희박하고요. 그 다음에 출전 과정도 보게 되면은 많은 그 공정성에 의문을 제기하는 낙하산 출전, 매기 시스템이라는 듣도 보도 못한 그런 중간 투입에 무리수를 둬가면서 신유 씨를 투입을 했고요. 이전 시즌까지 또 이번 시즌의 시작 단계에서 마스터의 역할로 심사위원의 자격으로 소개됐던 분이 지금 현재 참가자들 무대로 들어가 있습니다. 이런 연출을 수긍하면서까지 올라온 신유 씨를 탑세븐에서 배제한다는 것은 상상하기 힘들고요. 그렇게 여러 가지로 면밀하게 가지치기를 한 결과 제가 이 결론에 도달을 했습니다. 근데 여기서 어, 제 개인적으로 마지막까지 마지막까지 납득이 안 되는 한 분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탑세븐에 여기서 빠질 분이 도저히 없는 거예요. 아무리 연구를 해봐도 여기서 빠질 분이 없는 겁니다. 아, 그래도 황민호가 빠지지 않을까? 최수호가 빠지지 않을까? 진해성이 빠지지 않을까? 신유가 빠지지 않을까? 설마 에녹이 빠질까? 박서진이 빠진다고? 이런 생각을 해봤는데 도저히 배제할 수 없는 일곱 분이에요. 근데 여러 가지 여러 가지 여러 가지로 판단을 해봐도 또 절대로 빠질 수 없는 분이 또 한 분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그분이 바로 이분이에요. 환희 씨입니다. 예. 자, 이, 여기서 제가 정말 크게 이 고민을 했습니다. 이 환희 씨가 사실은 제가 여러 가지로 아까 말씀드린 그런 기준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가지고 판단했을 때 절대로 또 빠질 수 없는 탑세븐 중에 한 명인데, 아니 탑세븐이잖아요. 어쨌든 일곱 명을 뽑아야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뽑다 보니까 여기 앞에 말씀드린 이 일곱 분 중에서 도저히 뺄 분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 환희 씨가 빠진 건데, 환희 씨도 도저히 빠질 수 없는 분 중에 한 분이거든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대중적인 뭐 인지도라든지 여러 가지 뭐 트렌드 지수라든가 또 제작진 입장에서 보는 시청률의 활용 가능성, 여러 각도에서 봤을 때 환희 씨도 정말 빠질 수 없는 분이 아닌가. 음, 그래서 제가 이제 내린 결론은, 어, 이번에 혹시 탑 세븐이 아니라 탑 에잇으로 갈 수도 있지 않나. 아니면은 뭐 조금 더 열어가지고 탑 텐으로 갈 수도 있지 않나. 예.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일단은 뭐 탑 세븐을 뽑는다라고 온 동네방네 떠들었지만 뭐 그 정도 떠들었다고 해가지고 중간에 대중들과의 뭐 약속이나 또는 뭐 공약 내용, 공지 내용을 못 바꿀 그런 방송국이 아니거든요. 그런 제작자가 아닙니다. 예, 자기들 필요하면 입맛대로 뭐든지 다 바꾸고 사과나 변명도 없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어, 탑 세븐이 아니라 탑 에잇으로 또는 탑 텐으로 갈 수도 있다. 이렇게 뭐 추측도 해보면서 만약에 만약에 일곱 명이 아니라 여덟 명이 되는 그런 상황이 된다면 아, 저는 환희 씨를 꼽을 것 같고요. 어, 탑 세븐을 끝까지 고집한다면 저는 어, 여기 언급된 이 일곱 분을 확실한 탑 세븐 멤버로 다시 한번 명확하게 제가 예측 공고를 드리겠습니다. 예, 예측 콘텐츠라고 해야 되겠죠. 그래서 뭐, 음, 미리 이 영상을 보신 분들은 과연 안방티비의 예측이 어느 정도 정확한지 그걸 한번 확인해 보시는 것도 또 다른 재미가 되지 않겠나 생각합니다. 그래서 뭐 여러분들에게 불쾌감을 드리려고 만드는 게 아니라 어, 재미를 드리려고 하는 거니까 너무 깊게 생각하지는 마시고 안방티비라는 유튜브 채널 콘텐츠에서는 이런 예측을 하더라. 과연 제가 말하는 것이 얼마나 맞는지 어느 정도 지켜지는지 어, 요거를 한번 나중에 체크해 보시는 것도 하나의 재미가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예. 요 중에서 어, 제가 황민호 군도 많은 고민을 했었어요. 사실 뭐 황민호 군의 실력이라든지 어, 인기나 인지도 요런 거는 뭐 탑세븐에 들어도 전혀 문제가 없는데 에, 어린 나이라든가 어, 그동안 이제 뭐 여러 여론들이 있었습니다. 이제는 어, 트로트 신동에 대한 그 좀 이미지가 예전 같지 않다. 또 이제 그 어떤 신드롬이 많이 희석됐다. 이런 주장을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신데, 아, 그래서 저도 고민을 많이 했는데, 어, 지난 그 일 회부터 육 회까지 방송을 보면서 황민호 군이 보여줬던 그 무대에서의 방송에서의 그 모습들을 가지고 제가 아, 변함없이 탑세븐의 가장 강력한 후보 중에 한 명으로 꼽는데, 어, 주저함이 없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는 무대였기 때문에 저는 선택을 했습니다. 그래서 뭐 여러분들도 쉽게 예측할 수 있는 분들입니다.
왜 그럴까요? 그게 대부분의 사람들의 생각이라는 거는 그게 틀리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여러분. 예. 그거를 깨는 거를 우리는 이변이라 그러죠. 물론 이변은 일어날 수 있고 또 이변이 존재할 때 우리는 또 흥미를 느끼고 거기에 대해서 또, 또 다른 재미가 오는 것도 사실입니다. 근데 이제 이게 이변이 일어나는 것은 가능한 일이지만 이 이변에 대해서 우리가 인정할 수 있어야 되는데 인정할 수 없는 이변은 뭡니까? 그건 황당무계고 또는 조작이나 야료가 아닌가 하는 그런 의심을 품게 되는 거죠. 불공정이나 부당함이 있었지 않나 하는 의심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도 오는 겁니다. 여기 일곱 분들이 물론 탈락할 수도 있고 어떤 결과가 나올지는 지켜봐야 되겠습니다. 하지만 만약 이 일곱 분이 탑세븐에 못 가는 그런 이변이 발생한다. 거기에는 충분한 대중들이 납득할 수 있는 이유가 있어야 될 거고 거기에 걸맞는 이 일곱 분을 능가하는 능력과 가치를 보여주는 분이 확실하게 대중들에게 인정을 받아야만이 가능할 것이다. 이렇게 저는 생각을 해봅니다. 어, 우승자는 누가 될 거냐고요? 우승자는 정해져 있습니다, 여러분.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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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대중의 사랑을 가장 많이 받는 분이 우승할 수밖에 없습니다. 특정 팬덤의 영향으로만 우승할 수 있지 않냐 하는 그런 생각은 여러분들 버리시는 게 좋습니다. 어, 우승권에 들어가기 위해서는요, 적어도 십만 단위 이상의 득표가 필요할 것이라고 봅니다. 그런 투표가 이루어지려면은 특정 팬덤의 숫자만으로는 불가능하다. 반드시 일반 대중의 전폭적인 지원을 받아야만 가능하고 또 특정 팬덤의 지원이 있다고 하더라도 그런 일반 대중의 지지를 더 많이 받는 가수가 있다면은 그것을 쉽게 뛰어넘을 수 있을 것이다. 아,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음, 마지막 우승자는 결국 대중이 뽑는다 하는 그 사실은 변함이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만약 경연의 룰이나 채점 방식을 결승전 가서 대거 또 수정한다든가 하는 그런 그 행위가 있지 않는 다음에는 기존의 방식대로 진행되는 어, 경연의 시스템을 봤을 때 반드시 대중의 원픽이 우승을 하는 시스템이 유지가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따라서 우승자는 이미 정해진 것이 아니라 결승전 마지막 날 어떤 무대로 어떤 감동을 주느냐에 따라서 대중이 결정해 줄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현역가왕 또 미스터트롯 시즌 쓰리 재밌게 보시는 분들, 어, 현역가왕의 탑세븐 오늘 안방티비가 지금 시점에서 이미 예고를 해버렸는데요. 어, 여러분들 요거 한번 기억하셨다가 다음에 정말 결승전 날 아, 안방티비의 예측이 어느 정도 맞았는지 확인 한번 해주시면 감사하고요. 자, 오늘도 안방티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아직까지 안방티비를 구독하지 않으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여러분 감사합니다.